이거는 집에서 가지고 있는 거. mm -hmm. Oh, it's hot. Oh, it's hot. Oh, it's hot. 죽게. 앗 뜨거 앗뜨 치킨 소 잠시만 시방이... <laughs> 아, 눈치 <날씨> 좋다. 안녕하세요. <웃음> 안녕하세요. <웃음> 안녕하세요, 네. 지금이 67%고, 지금 태양광 인풋이 계속 늘어나고 있네요. 어, 너무 신기하다. 我。Wow. 치즈, 코스트코 잼, 모아가 잼. 와100%아 너무 신기하다